삼손에 대한 이야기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을 꼽으라 한다면 아마 많은 분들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삼손과 들릴라 이야기를 꼽을 것입니다. 삼손과 들릴라, 정말로 유명한 이야기이죠. 이 이야기를 나눔에 앞서서 지난주 삼손의 첫 번째 아내였던 딤나의 이름 없는 블레셋 여인에 대해 에필로그, 즉 그 이야기의 맺음을 다루고 싶습니다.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한 결과 영적 하강을 경험한 삼손. 끝내 아픔을 경험하게 됩니다. 삼손이 후일에 장인의 집에 가보니 아내가 글쎄 이미 다른 남자의 아내가 되어버린 것이죠. 가정이 깨어져 버렸습니다. 얼마나 속이 상했을까요? 화가 난 삼손은 자신의 감정을 다스리지 못한 채 여우 삼백 마리를 잡아서 꼬리와 꼬리를 묶고 그 사이에 횃불을 달아 블레셋 사람의 곡식밭으로 내몰아버립니다. 여러분, 꼬리에 불이 붙은 여우 어떠했을까요? 불을 끄고자 이리저리 뛰어다녔겠죠. 그 여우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베어놓은 곡식 더미, 아직 베지 않은 곡식들, 포도원, 올리브 농원까지 모두 다 태워버리게 됩니다. 이에 블레셋 사람들은요, 삼손에 대한 복수로 삼손의 장인과 삼손의 아내였던 그 여인을 죽이고 유다 사람들과 전쟁을 치르기로 결정합니다. 자신의 소견에 따라 행한 악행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또 다른 악행으로 이어지게 된 것이죠. 한 사람의 영적 하강이 주변에 미치는 선하지 못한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를 너무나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 당시 이스라엘 가운데서 가장 억울한 사람들을 꼽으라 한다면 아마 단연코 유다 지파 사람들이었을 것이에요. 단지파와 블레셋 사이에서 벌어진 이 일에 유다 지파가 원치 않는 전쟁을 하게 되었으니 말이죠. 유다 지파 사람들은요, 당시 가나안 정복 전쟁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어진 지 오래되었고 그저 주어진 상황에 타협한 채 만족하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삼손으로 말미암아 블레셋과 원치 않는 전쟁을 하게 된 것이죠. 그러자 유다 지파 사람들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일을 감행합니다. 바로 삼손을 잡아다 블레셋에게 자발적으로 넘겨주는 것이죠.
전쟁을 피하기 위해서라면, 현재 주어진 자리에 안주하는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라면 하나님이 주신 비전도 포기하고 형제까지도 적들에게 내어줄 수 있는 상황에 이른 것이죠. 삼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가 마치 브레이크 없이 점점 영적 하강으로 내려가고 있는 기차와 같은 것입니다. 블레셋의 손에 넘겨진 삼손, 블레셋이 삼손을 죽이려 달려들 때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하십니다. 그러자 삼손 나귀의 턱뼈로 블레셋 사람 천 명을 죽이게 됩니다. 정말로 부족한 사람을 하나님이 들어 사용하신 것이죠. 일련의 이러한 사건들이 마무리되고 드디어 삼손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여인, 소렉 골짜기에 사는 들릴라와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성경은 그녀가 어디 출신인지 명백히 밝혀주고 있지 않습니다. 성경이 알려주고 있는 것은 그녀가 물질에 매우 약한 사람이었다라는 정도이죠. 삼손의 초월적인 힘은요, 이미 블레셋에게 모두 알려졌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그로 인해 곤경에 빠졌죠. 블레셋이 지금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그의 그 초월적인 힘의 근원을 찾아서 끊어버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의 지도자 몇 명이 삼손이 사랑하던 여인 들릴라를 찾아와 삼손을 깨어 그의 큰 힘이 어디 생기는지 알려주면 각각 천백 세겔씩 주겠다 제안합니다. 스파이를 제안하고 있는 것이죠. 블레셋을 대표하는 다섯 도시에서 한 명씩 지도자가 왔다고 해도 최소 천백 세겔, 최대 오천오백 세겔까지 엄청난 재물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녀에게는요, 엄청난 기회였고 큰 유혹이었죠. 여러분, 우리 삶을 무너뜨리는 가장 큰 유혹은요, 우리의 가장 연약한 부분을 통해서 찾아옵니다. 그렇기에 늘 기도할 때 나의 가장 연약한 부분을 하나님께서 지켜 보호하여 주시도록, 나의 연약함이 연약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강함으로 새롭게 변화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들릴라는요, 그렇지 못했어요. 가장 연약한 부분인 재물의 유혹 앞에 넘어가 버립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삼손에게 그 큰 힘이 어떻게 생기며 어떻게 그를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는지를 계속해서 묻게 됩니다.
여기서 머리카락 이야기가 시작되죠. 팜므 파탈이라고 하죠. 자신의 아름다운 외모를 이용해 정보를 캐내어가는 들릴라. 그런데요, 삼손도 결코 만만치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삼손은 자신을 긴밀히 유혹하는 들릴라를 세 번이나 속입니다. 처음에는 마르지 않는 새 활줄 일곱, 새 번역 성경에서는요, 이를 싱싱한 칡으로 만든 일곱 개의 줄이라고 번역하는데요. 이로 자신을 묶으면 힘이 약해질 것이라고. 두 번째는 한 번도 사용하지 않는 새 밧줄로 결박하면 힘이 약해질 것이라고. 세 번째는 자신의 머리털 일곱 가닥을 베틀의 날실에 섞어 짜면 약해질 것이라고 속입니다. 세 번이나 속인 들릴라. 마지막 남은 카드 한 장. 삼손에게 사랑을 언급하면서 자신을 속이는 삼손으로 인해서 내가 죽을 지경이라고 고백하죠. 삼손 여기에 넘어가면 안 되는데요. 여인의 그 울음 섞인 목소리에 삼손이 그만 넘어가 버립니다. 삼손이 그녀에게 진심을 고백하죠. 자신의 머리카락이 잘리면 힘이 떠나간다 라고 말이죠. 삼손, 그녀의 죽을 지경이라는 그 거짓말 앞에 속아 넘어가 앞으로 진짜 자신의 삶이 죽을 지경에 처하게 됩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기에 숨겨져 있는 놀라운 진실이 한 가지 있습니다. 자신의 머리카락이 잘리면 힘이 떠나간다는 삼손의 말, 사실 이것도 진실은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삼손의 힘은요, 머리카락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직까지 혹시 여러분들도 삼손의 힘은 머리카락에서 나온다고 생각하시지는 않으신지요? 많은 사람들, 심지어 삼손조차도 십칠 절이 기록하고 있듯 자신의 강력한 힘이 머리카락에서 나온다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강력한 힘은요, 머리카락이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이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기록합니다. 삼손이 강력한 힘을 발휘할 때 가령 지난주에 나누었죠. 딤나의 포도원에서 사자를 찍어 죽이는 사건, 아스글론에서 블레셋 사람 삼십 명을 죽이는 사건, 나귀 턱뼈로 블레셋 사람 천 명을 죽이는 사건을 자세히 보면 그 앞에 항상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영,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강력하게 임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손이 말하듯 나실인으로서 지켜야 할 영역인 머리카락을 깎지 않는 것이 만약 그의 힘의 근원이었다면 나실인으로서 지켜야 될 나머지 의무들은 모두 들러리였을까요? 결코 아니죠. 모두 지켜야 될 의무였습니다. 그러나 삼손은요, 나실인으로서 지켜야 할 모든 의무를 어기면서 자신의 뜻대로 살아갔죠. 그가 깎지 않고 있던 머리카락은 그에게 있어서 힘의 근원이 아니라 마음만 먹으면 나실인으로서 지켜야 할 모든 의무들을 올바로 지킬 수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의 삶의 반증이며 동시에 삼손이 하나님에 대해서 무지하였음을 증명하는 단서가 되어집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삼손에게 있어서 힘이 사라진 것 무엇 때문일까요? 이십 절입니다. 들릴라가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나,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에게 떠나셨기 때문입니다. 그의 잘려진 머리카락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 구별되어 드려진 나실인으로서 마땅히 지켜야 될 모든 의무를 마치 잘려진 머리카락처럼 끊어버린 삼손에게서 하나님이 더 이상 계시지 않고 떠나셨기 때문이죠. 우리는 종종 착각에 빠집니다. 머리카락이 힘을 준다라고 말이죠. 그러나 머리카락이 아니라 그에게 임하신 하나님이 힘이 되어주시는 것이죠. 그러나 삼손 이를 깨닫지 못합니다. 그가 영적 하강의 밑바닥으로 내려왔음을 보여주는 것이죠. 머리카락을 자른 것은요, 나실인으로서 그가 하나님 앞에서 지켜야 했던 삶의 바른 태도가 모두 무너져 버렸음을 보여주는 하나의 심볼, 상징이었습니다. 삼손에게 있어 길게 자란 머리카락은요, 본래 하나님 앞에서 내가 나실인으로서 어떻게 구별된 삶을 살 것인가 스스로 기억하며 깊이 생각하게 하는 상징이었죠. 그러나 삼손에게 있어 길게 자란 그 머리카락은 겉으로 남들과 다르게 보이는 모습, 그리고 이로 인해 자신을 특별하게 주목받게 하는 도구에 불과할 뿐이었습니다. 교우 여러분, 우리들의 삶에 하나님이 주신 다양한 은혜의 방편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힘과 재능, 지혜와 명철, 명예와 능력, 재물과 권력 같은 것들이죠. 사실 이것들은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며 아주 요긴하게 사용되어집니다. 이것들이 우리의 삶에 주어진 가장 첫 번째 목적이 있다면요, 나의 삶의 진정한 주인은 누구이시며 그분 앞에서 내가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할지를 잊지 않고 깨닫게 하는 상징이라는 것이죠. 힘과 재능을 사용하며, 지혜와 명철을 사용하며, 명예와 권력과 능력과 재물 모든 것들을 사용하며 이것들의 근원은 무엇인가? 내가 누구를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하는가 기억하고 고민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말이죠, 우리들 세상에서 정신없이 치열하게 살아가다 보면 이를 잊어버리게 됩니다. 어느 순간 돌아보면 영적으로 무뎌져서 하나님이 주신 다양한 은혜의 방편들을 우리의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며 따르게 되는 것이죠. 내 힘의 근원이 마치 머리카락인 것처럼 착각하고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 주어진 명예, 능력, 재물, 권력, 지혜, 명철, 힘과 재능, 이 모든 것들이 나의 힘이라고 생각하고 살아간다는 것이죠. 이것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 진짜 나의 힘이신데 이것을 잊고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삼손의 머리카락을 통해 우리에게 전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우리 모두 삼손같이 되기 전에 더 늦지 않게 바로 깨달아야 한다는 것이죠. 내 삶의 진정한 힘은 지금 내 손에 들려져 있는 그 무엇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하나님 한 분만이 내 힘이십니다. 고백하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힘과 능력 되십니다. 믿으십니까? 오직 하나님만이 오늘 나를 살게 하시는 생명의 근원 되시며 구원이십니다. 믿으십니까? 내 삶에 주어진 모든 것들은 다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도록, 더 깊이 사랑할 수 있도록 베풀어 주시는 은혜의 방편들입니다. 이것을 믿고 의지하는 것이 아니죠. 이 믿음의 고백은요, 우리 삶의 어느 특정 영역에서만이 아니라 모든 영역에서 선포되어져야 할 진리입니다.
하나님은 이를 우리에게 요청하시죠. 너가 있는 가정에서, 잠자리에서, 학교에서, 직장에서, 사회의 모임 가운데서 선포해라. 너의 진정한 힘은 너의 손에 들려있는 그것이 아니라 바로 나다, 하나님이다 라고 말이죠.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하나이다. 다윗이 고백합니다. 내 삶의 진정한 힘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내가 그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합니다. 고백합시다. 그때 하나님 우리를 이 시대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귀한 인생으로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떠난 삼손, 더 이상 놀라운 힘으로 이스라엘 공동체를 구원하는 사사가 아니라 블레셋에 연약한 포로에 불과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요, 여호와 하나님이 떠난 삼손을 붙잡아 그에게 형벌을 내립니다. 여기서부터 눈에 관한 이야기가 시작되죠. 이십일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사에 내려가 놋줄로 매고 그에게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아멘. 삼손에게 내려진 형벌 매우 끔찍합니다. 그의 눈을 뽑아버린 것이죠. 블레셋이 삼손에게 내린 형벌 매우 끔찍하지만 매우 상징적인 형벌이었습니다. 사사기를 기록한 저자는 마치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삼손이 받은 형벌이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지 않고 자신의 눈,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판단하고 행동함으로 받게 된 마땅한 형벌이라고 말이죠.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지 못하니 자신의 소견으로만 바라보니 그 눈이 뽑힌 것이다. 그에게 마땅한 형벌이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주에도 언급했지만 사사시대의 시대정신은 하나님 눈에 보기에 좋은 것이 아니라 자기 눈에 보기 좋은 것을 살아가는 것이었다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삼손과 이스라엘 공동체를 회복시킬 수 있는 방법은 하나뿐이었습니다. 자기 소견을 대표하는 심볼, 눈.
사사시대를, 사사시대의 사사인 삼손에게서 빼내어 버리는 것이죠. 삼손은 자기의 눈이 뽑히자 그때서야 깨닫게 됩니다. 자기의 힘이 머리카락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부터 나오는 사실을 말이죠. 큰 아픔을 겪기 전에 조금 더 일찍 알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이렇게 생각되지 않으시나요? 아, 조금만 더 일찍 알았으면 이런 아픔 겪지 않았을 텐데, 이런 고통을 겪지 않았을 텐데 말이죠. 그런데요, 오늘 하나님의 마음도 동일하십니다. 우리가 아픔을 겪기 전에, 우리가 고통을 겪기 전에 조금 더 일찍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눈이 보시기에 옳은 것을 따르는 삶 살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이죠. 블레셋 사람들은 다곤신을 위해 큰 제사를 드리는 날 삼손을 끌어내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재주 부리게 합니다. 모욕을 주는 것이죠. 단순한 모욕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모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지만 그 뜻을 따르지 않고 방황하는 그리스도인들 역시 세상 속에서 이처럼 모욕을 당하게 됩니다. 혹시 아시나요? 세상이 우리보다 그리스도인에 대한 기준을 더 높게 갖고 있다라는 사실을 말이죠. 그렇기에 그 앞에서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살아가지 못한다면, 마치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던 삼손과 같이 살아간다면 우리 역시 세상 앞에 모욕을 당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떨어뜨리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바로 서 있어야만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말이죠. 그날 삼손, 블레셋 사람들이 모인 건물을 버티는 기둥 앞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이십팔 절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여러분, 혹시 아십니까? 사사기를 통틀어서 삼손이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위해 부르짖어 간구한 것이 몇 번인가? 딱 한 번입니다. 바로 지금이죠. 자신의 소견을 상징하는 눈이 뽑혀나가고 나서야 비로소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된 것입니다. 이전 그의 인생이 육체의 눈에 보이던 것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으로 그 마음을 하나님께 고정시키지 못했다면 육체의 눈, 그 소견이 사라지고 하나님께 그 마음을 고정시키자 본인이 지금 이제 무엇을 해야 하는지, 하나님 나라와 그 영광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지를 바로 깨닫게 된 것입니다. 삼손의 두 팔에 건물의 기둥은 넘어갔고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 안에 있던 삼천 명가량의 블레셋 사람들이 모두 죽게 되었죠. 자신의 눈이 뽑히고 비참하게 되어서야 바로 깨닫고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었던 삼손. 그의 결말은 얼핏 보면 해피엔딩 같지만 사실은 새드 엔딩이죠. 그곳에서도 삼손이, 그곳에서 삼손이 목숨을 잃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전쟁터에서 목숨을 잃은 사사는 삼손입니다. 다른 사사들 그렇지 않았죠. 이것은 그의 마지막이 안타까움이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오늘 무엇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눈을 가리웁니까? 무엇이 우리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며 무엇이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귀를 막습니까? 내가 미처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삶의 작은 습관들, 육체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혹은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이 빠져버린 우리의 신앙적인 열심일 수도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권면하기는 그것을 우리의 삶에서 빼내어 버립시다. 그것을 우리의 삶에서 빼내어 버립시다. 그것을 빼내어 버릴 때 비로소 영적인 눈이 열려서 하나님을 바로 바라보며 하나님 나라와 그 영광, 그 거룩한 뜻을 위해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듣고 깨닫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빼내어 버릴 때, 끊어버릴 때 분명 힘들고 아프고 쓰라릴 것입니다. 당연하죠. 내가 움켜쥐고 있는 것들, 나의 삶의 패턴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얼마나 놓고 싶지 않습니까? 얼마나 붙들고 싶어요. 그것을 인정하고 내려놓을 때, 내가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하며 열심히 달려왔는데 그곳에 하나님이 없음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할 때 얼마나 힘들고 아프겠습니까? 그러나 내려놓고 포기하고 빼어버릴 때 하나님 우리를 치료하여 주십니다. 우리를 치료하여 주시사 영적인 눈을 회복시켜 주시고 분명하고 명료하게 바라보게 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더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며 은혜 얻는 삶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사사기에서 나오는 마지막 사사 삼손의 이야기는 이렇게 끝마무리를 맺습니다. 자기 눈에 옳게 보이는 대로 살던 삼손과 이스라엘 공동체, 특별히 삼손이 속해 있던 단지파는요, 유일하게 유일하게 가나안 땅의 기업으로 얻은 땅을 잃어버리는 지파가 되어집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갔던 것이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함으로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시선이 어디에 머무는지도 알지 못하는 사람, 하나님이 주신 소명을 잃어버린 채 자신 뜻대로 사는 사람은요, 결국 받은 은혜까지 잃어버린다는 것을 사사기 저자는 삼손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듯 합니다. 교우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요청하십니다. 이러한 삶 살지 않도록 시대를 초월하여 지금 이때 우리가 성령 충만함 가운데 영적으로 깨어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사람, 능력을 얻어 시대를 변화시키는 사람, 자기 소견이 아닌 왕이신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말씀에서 찾고 따르는 사람, 이 시대의 영적 나실인, 영적 사사로 우리가 세워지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그 영광이 세상 가운데 드러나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에서 내 삶의 진정한 힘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를 선포합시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의 시선을 가로막는 것들을 과감히 절연히 빼내어 버립시다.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을 돌보아 주십니다. 우리의 삶을 고치시고 새롭게 회복시키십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한 주, 믿음 안에서 성령의 능력을 충만히 받아 도전하고 혹 쓰러지고 넘어질지라도 포기하지 않고 다시금 일어나 또다시 도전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위해 계속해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길위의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